아, 그래. 대표님 만약에 고삼 때 서울대 갈래 오억 줄 거야.
어,
둘 중 하나만 골라. 서울대하고.
고등학생의 관점으로 아니면 지금의 관점으로?
고삼의 관점으로 가야지.
고삼의 관점으로? 글쎄, 그 고삼의, 고삼이었다면 오억 했을 것 같은데.
그럼 사업가 될 거야.
아, 지금 고르라 그러면 서울대 고를 것 같은데, 어, 지금, 고등학생의 나라면 대학은 내가 노력하면 언제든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.
아, 그래? 난 지금 골라 그러면 오억을 골라. 깨어 있었네. 깨어 있었어.
근데 오억은 그 당시에 나에게 너무 큰 돈이고 지금도 큰 돈이지만 너무 큰 돈이고 그리고 그 오- 나는 고등학생 때 너무 집이 너무 어려웠으니까 시간을 벌고 기회를 벌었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.
음. 근데 왜,
그 돈이 있었다면.
근데 왜 지금은 서울대?
물론 똑같이 오억이 굉장히 크고 중요하고 시간을 벌고 다 맞는데 이게 반대야.
응. 아파트. 왜 반대?
돈은 벌 수 있지만 학교는 그 시기와 그 때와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 이건 내가 시간을 어떻게 과거로 돌릴 수가 없잖아.
그치.
그런 경험이나 시간을 되돌릴 수 없으니까 그 가치가 더 크다고 봤을 거고 지금은 <laughs> 서울대가 어, 꽤 괜찮다는 게 여러 가지로 느껴졌기 때문에.
지금도 오케이 좋아. 그 뭔가.